금비를 보지마. 네, 보지 말래. 삐까삐까삐까. 언제까지 따라가는 거야? 이제 그만 따라가면 안 되지. 어떡하지? 금비, 다시 되려면 어떻게 하냐고. 그거 간단하지. 뭐? 간단하다고? 그냥 보지마 상수 뿌리면 되잖아. 보지마 상수? 누구한테 가지고 있는데? 이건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신비가 매약성했어. 신비가? 뭐? 신비? 이게 사실이야? 아, 신비! 아, 징동내지 말라니까 진짜. 아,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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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짜. 에이, 헷! 어. 너, 날 보지 마, 키위. 아싸. 어, 어, 어. 잠깐만, 나. 아니, 진짜. 얘들아! 얘 때려! 어이짜! 이짜. 자. 슥슥. 이제 안 보시대? 삐까삐까삐까. 어? 우와! 왜 그러지? 우와! 삐까삐까삐까! 이럴 수가. 드디어 나타났어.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다음 편에 계속.